신속하고
적 온다.
I'm coming.
어디까지 가는 건가요?
어머, 뭘 그렇게 보채고 있어? 그렇게 서두르면 남자친구가 싫어할걸?
아니, 어디까지 가는지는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러게요. 아무래도 총에 맞았으니까.
<laughs> 괜찮아. 좋아하거든. 맞는 거.
어?
어머, 뭐 하는 거야?
아, 우리 지휘관님은 붕대를 감아주는 게 취미거든.
미안. 건들지 말아줘. 내 상처는 건드리지 마.
응, 미하라는 상처를 좋아하니까 남이 건드는 거 싫어해.
무슨 말이야, 대체?
그냥 그렇게만 알아둬. 지휘관, 마음만 받을게.
Let's go!
커버해줘.
Drop
한바탕 놀아보자고.
탄을 다시 채우고.
장전할게. 잡았다. 한바탕 놀아보자고. 아우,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일일이 장전을.
들리리랑 눈이 마주쳐.
해피엔딩에 다다를 때까지 멈추지 않고 가겠다.
오케이, 이동할게.
적 온다.
I'm coming.
해피엔딩을 방해하는 것은 모두 부순다.
장전할게.
재장전하고 갈게요.
나쁘지 않다.
커버해줘.
Drop the
한바탕 놀아보자고. 마이크 테스트 중.
최고 출력으로 간다.
뭐, 간단한 일이지.
명령을 이행할게요.
적 온다.
출격 준비 완료.
오케이, 이동할게.
전투 개시.
장전할게.
파괴 확인.
한바탕 놀아보자고.
끝을 내자. 시간이 필요해.
한바탕 놀아보자고.
완벽한 무대였어. I'm
교전에 돌입합니다.
목표로 이동한다.
포지션 오케이. 바로 시작할게. 한바탕 놀아보자고.
전방의 적기에 일제 사격.
커버해줘.
뒤로.
한바탕 놀아보자고.
해피엔딩에 다다를 때까지 멈추지 않고 가겠다.
미하라, 여기 있어.
그렇네. 잘했어, 유니.
헤헤, 유니한테 상 줄 거야?
그건 나중에. 아직 상 받을 정도는 아니니까.
응, 알았어.
뭔데 이게? 발자국?
맞아, 유니가 찾았어.
이 시대에 발자국으로 랩처를 추적한다고? 세상에, 무슨 원시시대 사람이세요?
토커티브는 신호가 안 잡히는걸?
토커티브? 랩처의 이름인가요?
그래, code name 토커티브. 그 어떤 랩처의 규격에도 부합되지 않는 특수객체. 우린 그 녀석을 잡으러 온 거야.
이유는?
그것까진 모르겠네. 몇 달 전부터 그걸 잡으라고만 했지. 이유까진 안 알려줬거든.
특징은 있나?
교전 이력은?
아무것도 몰라. 실제로 본 적도 없으니까.
언발의 바늘 놓기로군요.
모래사장에서 오줌 누기겠지.
둘 다 틀렸어.
발자국 자체가 워낙 특이해서 추적은 가능해. 그런데 아직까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네.
왜 우리가 추적에 투입된 거지?
너희가 쓸만해 보이니까. 지휘관이 첫 작전에서 사망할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
70%.
두 번째 작전까지 가면 사망 확률은 더 올라가겠지?
아하, 그 기적의 확률을 뚫은 게 우리 지휘관님이다. 그래서 슈엔인지 슈크림인지가 우릴 부려먹는다.
정답이야.
몇 명이지?
응?
이렇게 일회용으로 사용된 지휘관이 지금까지 몇 명이나 있었지?
모르긴 몰라도 40명은 넘을 거야.
굉장하네. 나도 CEO나 할걸.
우리도 회사나 차릴까요?
그럴까?
지휘관, 죄송합니다만 작전을 거부할 순 없습니다. 3대 회사의 CEO는 방주에서도 특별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일개 지휘관과 휘하 스쿼드가 어떻게 할 순 없습니다. 주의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라저.
자, 그럼 이 발자국을 따라서 추적을 계속해볼까?
목표로 이동한다.
교전에 돌입합니다.
I'm coming. 놀아보자고.
Drop the 한바탕 놀아보자고.
전방의 적기에 일제 사격.
아우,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일일이 장전을.
임무 완료했어요, 주인님.
I'm coming.
그래, 그래.
신속하고 은밀하게 움직일게요.
널 지키겠다. 그렇게 맹세했다.
커버해줘. Drop the 한바탕 놀아보자고.
Target clear.
장전할게. 아우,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일일이 장전을. 장전할게. 커버해줘. 한바탕 놀아보자고.
완벽한 무대였어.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새로운 관객.
목표로 이동한다.
주인님께서 보고 계신 건 조금 부끄럽지만.
이런.
한바탕 놀아보자고.
들레자.
커버해줘.
Reload.
아우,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일일이 장전을. 장전할게. 한바탕 놀아보자고.